안녕하세요, 리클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자, 이 미니멀 자켓 소매 줄이는 걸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 제품은 라퍼지스토어의 에센셜 미니멀 자켓입니다. 딱 보면은 어깨나 기장 다 마음에 들어요. 다 마음에 드는데 한번 잠가 볼게요. 잠그면 다 괜찮아요. 어깨도 괜찮고 핏도 다 괜찮은데 지금 좀 어정쩡하죠? 왜 어정쩡할까요? 바로 이 소매 길이 때문에 그래요. 소매가 지금 너무 길게 나옵니다. 소매가 너무 길기 때문에 소매 줄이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쉬운 작업이에요. 그냥 밑에서 줄이면 되는 거니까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수선을 하기 위해서 이 밑에 쪽을 다 스티치 박아 있는 거 다 뜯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티치 뜯고 안감 뜯고 양쪽 다 뜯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소매 재단을 할 건데 내가 줄일 만큼 표시를 해주시고, 보면은 소매는 이 어깨와 어깨선 여기를 맞춰주셔야 되고, 그리고 암홀선과 암홀선도 맞춰주셔야지 양쪽 길이가 똑같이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놔두신 다음에 재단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표시를 해주시고 시접을 주고 자를 건데 이 안쪽에 있는 안감은 안 잘리게 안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잘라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이 안감 부분도 줄이는 만큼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 그리셨으면은 이제 그린 대로 접어서 다려주시면 돼요. 지금 한쪽만 그렸으니까 양쪽 다 그려서 접어서 한번 다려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다려서 왔으면은 여기다 스티치 한번 박아주세요. 먼저 스티치 한번 박아볼게요. 스티치 박을 때 내가 간격을 양쪽을 맞추기 좀 힘들다 이러면 간격추를 이용해서 맞추신 다음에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티치를 양쪽 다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스티치를 다 박았어요. 박았으면 이제 이 안감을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보통 이 안감을 제품 만들 때는 다 만드는 다음에서 다 이 소매도 이제 안감도 합복을 하고 마지막에 지퍼 쪽에서 마무리를 하는데, 저희는 이 안감을 박기 위해서 지퍼를 뜯을 수는 없으니까 소매 쪽에다가 창구멍을 내서 안감을 박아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뒤집어서 이 안쪽 부분에다가 창구멍을 내가지고 이 안감을 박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한번 뜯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창구멍을 내면 이쪽으로 이렇게 옷을 뺄 수가 있어요. 이 창구멍 안쪽으로. 그래서 이거를 합복을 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안감을 처리할 건데 아까 여기 창구멍을 냈죠? 그러면은 여기 와키선이랑 여기 와키선이랑 여기를 잡아주시고 이 창구멍 쪽으로 요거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가지고 이 안감이랑 겉감을 박아주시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은 다음에 다시 창구멍으로 빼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안쪽은 마감이 된 겁니다. 반대편도 해주시면 되는데, 반대편도 창구멍을 똑같이 내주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반대편을 빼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창구멍은 많이 나면 안 좋기 때문에 이쪽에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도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랑 여기를 겉감과 안감을 다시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박고 나서 다시 이 부분도 창구멍으로 빼주세요.
자, 이렇게 빼주시면 안감도 마무리가 되고 소매 길이도 마무리가 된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해주실 거는 아까 이 창구멍 낸 곳을 다시 한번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 창구멍 낸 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맞물린 상태에서 2mm 스티치를 박아주세요. 자, 이렇게 창구멍 낸 거는 2mm 스티치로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소매 수선이 끝났습니다. 봤을 때 어떠신가요? 소매 기장이 긴 것보다는 이렇게 자신한테 맞는 길이를 입어야 옷이 좀 맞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남자 의류에서 마이, 가죽 자켓, 코트 이런 종류는 소매 길이를 맞게 입으셔야 몸에 좀 맞는 핏으로 입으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소매를 길게 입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는 취향 차이기 때문에 제가 확답은 못 드리지만 그래도 소매는 맞춰서 입으시는 게 제 생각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 좀 맞는 감이 있고 핏도 좀 예쁘게 떨어지는 감이 있죠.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